하얀 눈, 환한 눈. 글 엘빈 트레셀트, 그림 로저 뒤바쟁, 옮기니 최리을, 출판사 비룡소. 하얀 눈, 환한 눈. 살며시 고요한 밤에 아무도 모르게 북쪽으로부터 조용히 내려오네요. 하늘나라에서 뿌리듯 살며시 고요한 밤에 아무도 모르게. 하얀 눈, 환한 눈, 보드랍고 신비롭네요. 한밤에 내리는 하얀 눈, 잠처럼 고요하네요. 낮게 낮게 아무 소리도 없이 낮게 낮게 차가운 땅 위로 내려오네요. 길들을 덮고 울타리들을 지우네요. 틈새들을 메우고 웅덩이를 채우네요. 조그맣고 새하얀 수많은 눈송이들을 살며시 고요한 밤에 아무도 모르게. 우편 집배원은 하늘을 쳐다보면서 눈이 내릴 것 같다고 말했어요. 농부는 코를 벌름거리며 눈이 올 것 같은 냄새가 난다고 말했지요. 경찰관은 눈이 오려는지 몸이 으슬으슬하다고 말했어요. 그리고 아저씨의 아내는 눈이 올 무렵이면 언제나 엄지발가락이 아프다고 말했지요. 토끼들도 눈이 올 것을 미리 알아차리고 낙엽들 사이로 허둥지둥 다름질 쳤습니다. 아이들은 첫 눈송이가 떨어지길 기다리며 낮게 내려앉은 회색 하늘을 쳐다보았지요. 하지만 첫 눈송이는 아무도 보지 않을 때 떨어졌어요. 한 송이, 두 송이, 다섯 송이, 여덟 송이, 10송이. 그러더니 갑자기 하늘이 흰 눈송이들로 가득 찼어요. 그 눈송이들은 속삭이듯이 땅으로 날아왔지요.
우편 집배원은 얼른 고무장화를 신었습니다. 농부는 넉가래를 가지러 헛간으로 걸어갔지요. 경찰관은 외투의 단추를 꼭꼭 다 채웠답니다. 아저씨의 아내는 기침약이 있는지 약장을 열어보았지요. 아이들은 눈송이를 혀로 받아 먹으려고 하면서 웃고 춤추며 마냥 즐거워했어요. 토끼들은 땅 밑에 있는 따뜻한 굴 속으로 숨었지요. 점점 더 빠르게 눈송이들이 몰려오면서 온 세상이 하얀 세상으로 변해갔어요. 마당과 돌담과 골목길, 그리고 홈통은 물론 잔디밭과 보도, 그 모든 곳이 아주 보드라운 흰 눈 아래에 묻혔답니다. 눈은 지붕들도 덮었어요. 그리고 굴뚝 위에도 쌓였습니다. 눈은 겨울나무 가지마다 아주 멋진 눈송이를 피어나게 했어요. 밤이 되자 얼음처럼 차가운 눈송이들이 가로등 불빛에 반짝였습니다. 우편 집배원은 미끄러져서 눈덩이에 빠졌답니다. 농부는 집에서 외양간까지 길을 내려고 눈을 치우고 있었지요. 경찰관은 발이 얼얼해 따뜻한 대한물에 발을 담갔답니다. 아내는 남편이 감기에 걸리지 않게 가슴에 뜨거운 찜질을 해 주었지요. 토끼들은 눈 덮인 땅 아래 포근한 굴 속에서 깊은 잠에 빠진 채 뒤척였어요. 아이들은 눈 덮인 지붕 아래 푹신한 침대에서 눈으로 만든 집과 눈사람 꿈을 꾸었지요. 성에는 조용히 유리창에 성에꽃을 피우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모두 깊은 잠에 빠질 무렵 눈은 그치고 반짝이는 별들이 밤하늘을 수놓았어요. 아침이 되자 맑고 푸른 하늘이 머리 위에 높이 펼쳐지면서 어두운 마음은 거짓말처럼 사라졌어요.
자동차들은 마치 눈더미에 파묻힌 크고 뚱뚱한 건포도들 같았어요. 집들은 함께 웅크린 채 희디흰 눈썹 아래 눈동자 같은 창문을 통해 밖을 내다보았지요. 교회 첨탑은 꼭 뾰족한 모자를 쓴 듯 했어요. 우편집배원은 고무장화를 벗고 다시 부츠를 신었어요. 농부는 눈빛으로 환해진 외양간에서 소젖을 짰답니다. 경찰관은 몸이 으슬으슬해서 침대에 누워 있었어요. 아내는 흔들의자에 앉아 남편에게 줄 긴 털목도리를 짜고 있었지요. 토끼들은 발이 푹푹 빠지는 눈밭에서 우스꽝스러운 발자국을 만들면서 뛰어다녔어요. 아이들은 눈사람과 눈으로 된 집과 눈으로 된 성을 만들고 나서 신나게 눈싸움을 했어요. 바람이 나뭇가지에 쌓인 눈을 털어냅니다. 그 사이 지붕에서 녹아내리던 눈은 긴 고드름을 타고 또, 또, 또 물방울이 되어 떨어집니다. 날마다 해는 점점 더 이글거리고 그럴수록 눈은 더 많이 녹아내립니다. 눈이 쌓였던 들판에 군데군데에 진흙땅이 보입니다. 눈이 녹아 흘러내리는 소리와 축축한 흙 냄새가 따스한 공기 속으로 퍼집니다. 자, 이제는 눈이 다 녹은 나무들 사이에서 잿빛 버들가지가 눈을 뜨네요. 울타리 말뚝이로 눈도 녹고 눈사람의 팔도 녹았습니다. 홈통과 도랑 사이에서는 눈 녹은 물들이 콸콸콸콸 흐릅니다. 우편 집배원은 밝고 따사로운 햇살을 즐기려고 느릿느릿 걸으면서 우편물을 배달합니다. 농부는 겨울이 온 뒤 처음으로 소들을 외양간 앞마당으로 데리고 나왔답니다. 경찰관은 감기에 다 나아서 경찰봉을 흔들며 공원을 걸어갑니다.
아내는 아네모네와 크로커스를 찾으려고 라일락나무 아래를 파보았지요. 토끼들은 따뜻한 땅 위로 올라와서 하루 종일 깡충깡충 뛰어다닙니다. 아이들은 가장 먼저 날아온 울새를 보았어요. 울새는 이제 정말 봄이 왔다고 지저귀고 있었지요.